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. 아, 오늘은 십 종인데요. 산채품 아, 열소커리 올렸습니다. 아, 모두들 산채품이고요. 아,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. 일 번에 산채품입니다. 산채품 아, 노코고요. 산채품 노코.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. 변이 완전 후육질의 입엽성으로 아, 덩기까지 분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요. 뿌리가 아, 이렇게 두 가닥이고요. 변은 너무너무 좋습니다. 변은 후육질로 아주 좋아요. 아, 일 번에 산채 노코입니다. 한촉이고요. 아, 팔에서 영 점 오, 구만 원입니다. 아, 이거는 산채품이다 보니까 한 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뿌리까지 다 보여드리니까 한 번으로도 충분할 것 같고요. 어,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지금 현재 서 삼 반 내지 서반입니다. 아, 전부 다 같은 밭자리 것들이고요. 아, 색감도 아주 좋아요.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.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. 서 삼 반 내지 서반. 이번에 아, 서 삼 반 내지 서반입니다. 한쪽이고요. 팔에서 영 점 오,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도 같은 밭자리고요. 종자는 아주 좋아요. 변도 완전 후육질이고요. 아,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산채품 변가분이 아주 좋고 완전 후육질들이에요. 전부 다 후육질입니다. 아, 삼 번에도 아, 서 삼 반 내지 서반입니다. 한쪽이고요. 구에서 영 점 오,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사 번도 마찬가지로 서 삼 반 내지 서반입니다. 종자 아주 좋아요. 아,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생강근 그대로 달려 있고요.
색감도 위에는 황색이 많이 녹아 있습니다. 아, 사 번에 아, 서 삼 반 내지 변에 서 삼 반 내지 서반입니다. 한쪽이고요. 구에서 영 점 오, 사만 원입니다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오 번입니다. 오 번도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색감도 정말 좋고요. 아, 오 번도 같은 밭자리 서 삼 반 내지 서반입니다. 뿌리도 이렇고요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오 번 아, 서 삼 반 내지 서반 산채품이고요. 한쪽입니다. 팔에서 영 점 오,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아, 육 번입니다. 육 번이 제일 예뻐요. 굉장히 단단하고 잎이 배골도 깊고요. 정말 예쁜 종자입니다. 이 중에서 제일 예뻐요. 완전 후육질에 단엽으로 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이거는 같은 종자라도 변이 제일 좋습니다. 아, 키는 제일 적어요. 단단한 변에 아, 서 삼 반 내지 서반입니다. 한쪽이고요. 오에서 영 점 오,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아, 오천 원 붙이는 거는 택배 때문에 제가 가져온 가격이 있어서 마진이 없습니다. 거의. 어, 칠 번입니다. 칠 번은 서반이고요. 이거는 확실한 서반이네요. 산제품이고요. 이렇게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변이 이것도 육질도 그런 대로 있고요. 아, 칠 번의 서반입니다. 키가 조금 크네요. 한쪽이고요. 십사에서 영 점 육, 사만 원입니다. 팔 번입니다. 팔 번도 아, 서반입니다. 뿌리는 한 세 가닥 있는 것 같고요. 아, 서반. 그 제가 산채를 한 게 아니고요. 산채 하신 분한테 가져왔는데 거기가 같은 밭자리에서 삼반 놓고도 나오고 금계도 나오고 황산반도 나오고 하더라고요. 같은 밭자리라 그러네요. 아, 이게 팔 번에 아, 서반 한쪽입니다. 어, 변은 크고 좋아요. 십팔에서 영 점 칠, 사만 원입니다. 아, 구 번입니다. 구 번은 이것도 서 삼 반 내지 서반이네요. 아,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. 아, 뿌리 이렇게 두 가닥 내렸고요. 어, 육질도 단단해요. 구 번에 아, 서 삼 반 내지 서반입니다. 한쪽이고요. 팔에서 영 점 오, 삼만 원입니다. 아, 십 번입니다. 십 번은 아, 변이고요. 아, 두 축입니다. 산채품 뿌리는 세 가닥. 그리고 또 하나, 이거는 약간 산반성이 있어 보여요. 끝에가 약간 산반성이 있어 보입니다. 변발점 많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아, 이렇게 산채품 잎변 약간 산반성이 있는 듯 해요. 아, 이렇게 해서 삼 종입니다. 아, 이거는 잎변입니다. 산반이 나오는 밭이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는 변이네요. 변. 이렇게 해서 삼 종. 아, 십 번에 삼 종이고요. 잎변 삼 종입니다. 아, 팔에서 영 점 칠, 삼만 원입니다. 키가 큰 거 기준에서 어, 사이즈 올렸고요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. 아, 오늘은 산채품이다 보니까 아, 더 이상 촬영할 게 없네요. 아, 하, 다시 정확히 보시려면 한 번씩 더 되돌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오늘은 산채품 십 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